출장을 가는데 그 사람이 이 사람인지를 여러분은 어떻게 압니까? 네 명 사진을 찍어가지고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공개했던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전체 우리 일행 단체 사진 중에 일부를 떼내가지고 이렇게 보여줬더군요. 조작한 거죠. 핵심 실무자였고 제가 수차례 통화했던 그 사람이다. 근데 시장 당시에는 그 사람을 기억하지 못했다고 얘기한 건데 그걸 왜 의심을 하죠? 제가 뭐 그걸 숨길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같이 출장을 갔지만 시장 재직 당시에는 이 사람을 기억 못했다, 이 사람이 누군지 몰랐다라고 이재명 후보는 거듭 부인을 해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문기 씨 아들이 반박 기자회견을 한 겁니다. 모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 유가족들은 영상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유가족들의 동의하에 고인의 목소리와 고인의 얼굴 그대로를 어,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고 김문기 씨가 이재명 당시 시장과 뉴질랜드를 함께 출장 중 김문기 씨가 딸에게 영상통화를 한 내용입니다. 들어보시죠.
나 얼굴 너무 많이 타버렸어. 오늘 시장님하고 본부장님하고 골프까지 쳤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 좋은 시간이었어.
자, 딸에게 굉장히 다정하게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오늘 시장님이랑 골프 쳤다. 그게 너무 좋았다라고 말하는 고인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어, 야당의 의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박정하 시장님.
아, 무슨 얘기를 해요, 더. <laughs> 저는 뭐 더, 더 얘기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렇게까지 나왔는데 왜 이재명 후보는 다 모른다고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김문기 씨도 모르고요. 옆집에 그 뭐 이천사백이 호에 도시개발공사 직원들이 사는지도 모르고 다 몰라요. 지금 우리 고인의 영상 한번 볼까요? 시장님하고 골프 쳤어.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 좋은 날이야. 이건 뭐냐면 그, 그게 너무 좋았던 거고요. 이재명 당시 시장이 너무 좋았던 거고 존경스러웠던 거고 같이 어울렸던 게 너무 당신께서는 스스로 좋았던 거예요.
음.
근데 이재명 후보 좀 전에 우리 영상 봤죠? 골프도 안 쳤어요. 고인도 몰라요. 이후에도 모른다고 했어요. 다 모른다고. 뭐 때문에 이렇게 이재명 후보께서는 모르는 게 많은 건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고인께서는 이재명 변호사라는 전화번호를 옛날부터 저장해서 갖고 있었다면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사이인 건데, 그러면 A부터 Z까지 했을 때 이 부분은 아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잘못된 부분이라고 설명을 안 하고 다 모든 거를 다 자르고 모른다고 이재명 후보께서는 계속 말씀하시는데, 저는 저런 걸 보면서, 그리고 당일날 발이 나는 날 뭐 텔레비전을 통해서 산타클로스 복장을 하고 즐거운 모습을 보여. 그 다음에 사실은 뭐 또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국민의당에 또 안타까운 일이 생겼을 때 그런 데는 조문을 가. 글쎄요, 저는 유족 입장에서는 정말 억장이 무너지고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그런 상황일 거라고 보여집니다.